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방 4개, 화장실 3개, 큰 야외 테라스까지 있는 복층 타입을 소개시켜드릴 텐데 금액이 너무 착하게 잘 나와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2층에 올라왔는데 층고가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 편안하게 생활할 수가 있고, 옆쪽에 보시면 싱크대가 준비가 되어 있어 굳이 1층에 내려가지 않아도 2층에서 웬만한 생활은 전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야외 테라스로 한번 나가볼게요. 야외 테라스에 나왔습니다. 사이즈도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지만 한 가지 좋은 점이 다른 세대 걱정할 필요 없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날씨 좋은 날 가족들끼리 모여서 편안하게 바비큐 파티하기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전실에 왔습니다. 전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 현관문 열고 딱 들어오면 답답한 감이 하나도 없을 것 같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총 4칸이 준비가 되어 있어 많은 신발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띄움 시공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고 신발장 앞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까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오시면 이렇게 중문까지 시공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오세요. 여기는 좋은 점이 거실까지 가려면 이렇게 한번 꺾여서 가야 되는데 중문 열고 들어오면 웬만한 작은 방 사이즈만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 이쪽 공간에다 수납장 놓으신 다음에 여러 가지 물품들 보관하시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메인 욕실부터 한번 가볼게요. 메인 욕실에 왔습니다. 메인 욕실 일단 첫 번째 느낌은 우드톤의 타일을 사용해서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아늑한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고, 샤워 공간도 충분히 나와 있어 샤워도 편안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코너 쪽에는 코너 선반이 준비가 되어 있어 샤워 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세면대 위쪽으로 거울, 그 옆에 이렇게 수납장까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거울 밑에 쪽에는 선반으로 되어 있어 디퓨저나 손 세정제, 치약 칫솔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딱 좋을 만큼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거실에 왔습니다. 여기 거실 사이즈는 3.7m로 나와 있는데 사이즈가 크다 보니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5인용 소파도 충분히 놓을 수가 있고, TV 아트홀 쪽은 빔 프로젝트로 TV나 영화 시청할 수가 있게 스크린 보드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중앙등 사이드 쪽으로 매립 조명 LED 시공되어 있어 집안을 한층 더 밝게 사용할 수가 있고, 여기 거실 또 한 가지 좋은 점이 창을 열면 이렇게 거실 뒤편에는 크진 않지만 야외 테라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앞에는 산 조망권을 갖추고 있다 보니 날씨 좋은 날 커피 한 잔 들고 여유롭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힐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에 다시 들어왔는데 거실 옵션으로 공기순환기가 들어가 있고, 단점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지는 않지만 거실 사이즈가 크다 보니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스탠드 에어컨을 놓고 사용하셔도 불편함 없이 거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에 왔습니다. 주방 사이즈 엄청나게 크게 나오진 않았지만 구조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식탁 등 바로 밑에 4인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 식탁 구매하신 다음에 가족들끼리 모여서 식사하시면 되고, 옵션으로 가스레인지 3구짜리 들어가 있고 수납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하부장, 상부장, 냉장고 자리 위에도 전부 다 수납장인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옆쪽에 뭐 먹거리나 여러 가지 뭐 청소기라든지 여러 가지 물품을 보관할 수 있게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 많은 물품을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바로 옆쪽에 공간이 깊게 나와 있어 이쪽 공간에다가 정수기나 커피 머신 놓고 사용하시면 주방 알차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주방 여기서 마무리하고 첫 번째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안방에 왔는데 여기 안방 사이즈는 3500에 3300 사이즈, 거진 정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이즈가 크다 보니 침대 놓고 그 다음에 화장대 놓고 이 밑에 공간에다가 붙박이장 설치하더라도 전혀 불편함 없이 안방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벽지는 전부 다 실크 벽지로 사용을 했고, 한 가지 더 좋은 점이 바로 뒤쪽에 다용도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원체 크다 보니 세탁기랑 건조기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위쪽으로 빨래 건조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벽 쪽은 이렇게 탄성 코팅이 다 되어 있는데 탄성 코팅이 되어 있으면 습기나 곰팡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환기창도 이렇게 크게 나와 있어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부부 욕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부부 욕실에 왔는데 일단 여기는 올리브톤의 타일을 사용해서 굉장히 산뜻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어 샤워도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 거울 옆쪽에 수건 같은 거 보관할 수 있게 수납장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울 밑에 쪽에도 마찬가지로 선반이 시공되어 있어 뭐 디퓨저나 치약 칫솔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방에 왔습니다. 일단 여기가 분양 사무실로 쓰고 있다 보니 이렇게 책상에 놓여져 있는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2800에 2650 사이즈가 나오는데 여기는 방이 4개이다 보니까 이쪽 방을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취미방으로 꾸며놓고 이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벽지 전부 다 마찬가지로 실크 벽지로 사용되어 있고 창은 크진 않지만 이렇게 환기할 수 있게 환기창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세 번째 방에 왔습니다. 여기 세 번째 방 사이즈는 3700에 2800 사이즈, 정말 큼지막하게 나와 있어 성인 자녀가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옷들도 보관할 수가 있고 옆쪽에는 선반으로 되어 있어 책이나 이렇게 인테리어 소품 같은 거 넣고 보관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일단 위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바로 옆쪽으로 선반이랑 수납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 여러가지 물품 보관할 수 있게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2층에 올라왔습니다. 2층에 올라왔는데 일단 층고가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 생활하기가 정말 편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3950에 3300 사이즈, 정말 큼지막하게 나와 있어 이쪽 공간에도 이렇게 소파 같은 거 놓으신 다음에 편안하게 TV 시청할 수가 있고, 굳이 밑에를 내려갈 필요가 없는 게 위쪽에도 이렇게 싱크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인덕션 한 구짜리 시공되어 있어 간단한 라면 같은 거 편안하게 끓여 드실 수가 있고 이쪽 공간에서도 설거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원체 크기 때문에 2층 거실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고 2층에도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층에 있는 메인 욕실인데 사이즈가 작지 않고 충분한 공간이 있어 샤워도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 선반도 시공이 되어 있어 손 세정제나 치약 칫솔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수건 같은 거 보관할 수 있게 크진 않지만 수납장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네 번째 방에 왔습니다. 네 번째 방 사이즈는 3700에 2400 사이즈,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크다 보니 침대랑 뭐 책상, 붙박이장까지 놓더라도 성인 자녀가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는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창 또한 이렇게 정말 크게 나와 있어 뭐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지금 영상에 보시면 앞에 막혀 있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채광은 정말 우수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볼 텐데 여기 공간 비밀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실 바로 옆쪽에 이렇게 문을 열면 안쪽에 이렇게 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 공부할 수 있는 공부방으로 만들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 가지 짐들 보관할 수 있는 창고 용도로 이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야외 테라스 한번 가볼게요. 야외 테라스에 나왔습니다. 야외 테라스 사이즈도 커서 정말 좋지만 더 좋은 점이 있습니다. 여기 야외 테라스는 다른 세대 눈치 볼 필요 없이 아예 독립적으로 떨어져 있어서 날씨 좋은 날 가족들이나 지인들과 함께 파티하시기도 정말 좋을 것 같고, 앞쪽으로 보시면 전체 다 산 조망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멋진 view까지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1층에 있는 거실로 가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영상 끝까지 잘 보셨나요? 오늘의 집 복층인데도 불구하고 3억대를 내집장만 할 수가 있고 앞쪽에는 도로가 있기 때문에 평생 막힐 일이 없는 조망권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차 공간 또한 필로티에 1려 주차로 되어 있어 주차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되고, 주변에 운동이나 산책하기 좋게 공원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 이 집 마음에 들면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도 좋은 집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